천. 어, 그렇죠. 삼천 원, 오천 원짜리 이천 원, 그리고 천 원, 천 원이 다음으로 오천, 이, 어, 짠, 천 원, 천 원, 봄봄, 천 원, 오천 원, 삼천 원, 천 원, 천 원, 이천 원, 이천 원, 삼 원, 오, 이, 이, 삼, 천 원, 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천 원, 브러쉬 또 드디어 천 원이라고 되어 있는. 안녕 라이들, 미아입니다. 짜잔! 이미 제 앞에 보이시죠? 오늘 제가 어디를 다녀왔게요? 그것은 바로 시즌마다 열리라는 즐거운 쇼핑 다이소에서 왔다! 지름신! 후후! <laughs> 다이소 봄봄 시리즈가 나와서 제가 열심히 털어왔는데요. 사실 종류가 엄청나게 많았거든요. 그 매장이 정말 셀 수 없을 정도로 어, 역대급, 역대급 크기의 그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었는데 저는 보고 사지 아니하지 아니하지 아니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차르르 털어왔는데요. 너무 많이 턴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 제가 다이소에서 무려 십만 원을 넘게 썼기 때문이죠. 따다다다다 칭! 칙 칙 어, 정확히 십만 삼천이백 원이었는데 육천칠백 원 할인을 받았습니다. 어쨌든 간요. 어, 십만 원 가까이 써온 봄봄 시리즈 하울 바로 한번 뜯어보도록 할까요? 아, 슝슝슝. 어, 제품이 너무 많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일 큰 거, 이건 뭐냐면 피크닉 테이블이고요. 가격은 삼천 원. 책상 가격이 삼천 원밖에 안 합니다. <laughs> 어, 디자인 타입은 두 가지입니다. 디자인 확인 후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B 타입을 구입을 했습니다. 아, 이거는요, 일단은 그냥 종이 상자? 딱 그 재질이에요. 어, 염, 엄청 그런 건 아닙니다만. 헛! 어? 완성! <laughs> 완성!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아, 테이블. 아, 예쁘네요. 예쁘지만 굉장히 좀 조악하긴 하네요. 만약에 다시 사라고 한다. 어, 이렇게 촬영용으로 한 번쯤 하지만 재구매는 하지 않겠습니다. 다음은 아스타단! 이거는 벚꽃 런치 매트 두 개 천. 이 런치 매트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샀고, 사실 런치 매트는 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식탁 테이블 매트가 있기는 해서 사실 그 용도로는 잘 안 쓰고 그 책상 밑에다가 받쳐서 좀 예쁘게 쓴다거나 책 받침 정도로 쓰거든요. 그럴 때 괜찮더라고요. 처음에 굉장히 이 새거 냄새가 좀 나긴 하는데 어쨌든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이거는 제가 또 사라고 하면 또 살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어, 그렇죠. 이걸 샀습니다. 피크닉 매트 삼천 원이고 이 돗자리도 조금 더 그 도톰한 재질이 있었고 얘는 그냥 이렇게 좀 가볍게 되게 얇게 되어 있어서 어, 휴대하기 괜찮겠다 해서 샀는데 이게 무슨 재질이람? 쇼핑할 때 쇼핑백, 그냥 쇼핑백이라고 그러나요? 그 약간 고급 쇼핑백 느낌? 그렇습니다만 아이고, 아, 굉장히 바삭거리네요. 이 돗자리도 약간 그 한강에 가볍게 이제 일회용으로 놀러 가긴 괜찮은데 사실 에, 기왕이면은 어떤 그 돗자리 실용성으로는 조금 아쉽지 않아, 아쉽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라면, 저라면 재구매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네, 제가 다음으로 지금 몇 가지 올려본 친구들이 있어요. 얘네가 뭐냐면요. 조명, 캔들류, 약간 디자인 그런 소품들이죠. 고민하다가 좀 최대한 많이 사오긴 했거든요. 일단 일 번 벚꽃 포인트 무드라이트 삼천 원. 얘보다 큰 사이즈도 있었습니다만 저는 얘를 구입을 했고요. 뜯어볼게요. 어, 겉에는 굉장히 플라스틱이에요. 건전지 투 에이짜리 세 개가, 무려 세 개가 들어갑니다. 안에 건전지는 동봉되어 있지 않습니다. 두 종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 플라워라고 되어 있는 게 있고요. 이쪽에 엘이디라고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어, 조명을 한번 꺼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플라워입니다. 플라워. 스타라. 꽃밭에는 꽃들이 <laughs> 모여 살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엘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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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이디는 좀 별론 것 같아요. 정신이 사나워요. 네, 이번에는 오천 원짜리입니다. 가격대가 조금 올라가요. 올라간 값을 해야 될 텐데 말이다. 이 오천 원짜리도 건전지 세 개가 들어가고요. 여긴 약간 거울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반사되거든요. 이렇게. 이거 특이하네. 아, 이거는 안에 보니까요, 전선이 있어가지고 약간 일렁일렁 촛불 같은 느낌의 효과를 주는 무드등이에요. 그래서 아, 이게 예쁘네. 아, 이게 예쁘다. 어, 요거는 괜찮아요. 요거는 괜찮긴 한데 아까 불을 껐을 때는 몰랐는데 불을 켜고 보니까 겉에 잔 스크래치 같은 게 엄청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도 오천 원짜리니까 이 무드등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무드등. 오케이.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 더는 벚꽃 종이 스탠드 이천 원짜리고요. 어, 진짜 종이구나 그냥. 여기가 완전, 완전 종이에요, 여러분. 뭐야 이게? 아, 불량입니다, 여러분. 아, 이거 접촉 불량이에요. 이게 무슨 일이죠? 아니, 이게 무슨 일이지? 불이 깜빡깜빡이는데. <laughs> 아니. 네, 지금 여기 겉에 엘이디 조명이 실제 초와 유사한 깜빡임과 흔들림을 연출합니다 라고 써있는데 아니야, 이거는 실제 초도 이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불량이 맞는 것 같고요. 잘못 산 것 같고요. 어, 뒤에 뭐 이렇게 벽에도 걸 수 있다 되어 있지만 저는 벽에 걸지 않을 생각입니다. 저는요, 일단은 이 세 가지 중에서는 확실히 제일 비싼 게 낫다. 그리고 다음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요, 봄봄 워터 볼 장식 하트 이천 원이고요. 어, 이거는 예뻐요. 이거는 참 예쁩니다. 이게 안쪽에 이렇게 뒤집어 볼게요. 샤라란. 음.
음, 봄이다. 봄이다. 이 자글자글한 게 막 흔들리는데 보기만 해도 예쁘고요. 이게 다만 안쪽이 정말 그냥 워터인가 봐요. 약간 좀 점성이 있었다면 얘들이 정말 눈 내리는 것처럼 천천히 떨어질 텐데 그냥 빠르게 이렇게 수직 낙하를 하는 거 보면은 약간 너무 좀 묽다. 어쨌든 간에 그래도 어, 저는 요거는 마음에 들었고요. 다음으로 캔들. 이거는 천 원짜리입니다. 봄봄 전사 캔들 천 원, 벚꽃향. 비누 냄새다. 요거는 향도 나쁘지 않고요. 천 원이니까 그냥 조금 부담 없이 편하게 쓰기도 좋고 다 쓰고 나서도 틴 케이스가 되게 예뻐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그냥 장식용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요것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다음으로는요. 어, 디퓨저랑 방향제거든요. 벚꽃 디퓨저 오천 원, 석고 방향제 이천 원. 저는 요 디자인을 구입을 했고요. 어, 사실 멀리서 봤을 땐 되게 예쁜데 가까이서 보면 너무 백 퍼센트 좋아합니다. 집에 놓으면은 너무 가짜티가 날 거예요. <laughs> 어? 아, 비누향입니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 우와, 헐, 넘쳐. 인심이 넉넉하네요. <laughs> 원액 양이 너무 많아요. 어, 저 디퓨저도 괜찮습니다. 디퓨저도 마음에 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조금 기대가 됐어요. 석고 방향제. 솔직히 향은 안 맡았는데 이 모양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어, 요것도 저는 만약에 사라고 하면 다시 살 것 같은데 칙칙 칙칙 분사력이 굉장히 고르고 강합니다. 아, 냄새가 좀 다른데? 어, 디퓨저 향은 전혀 끝향까지 좀 부담스럽지 않게 마무리가 되는데 이 석고 방향제는 약간 꼬리꼬리한 냄새가 나요. 한 십 년 된 신발 냄새 같은? 아, 아, 취소해야겠다. 이건 다시 구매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요. 아하, 지난번 봄봄 시리즈 때 제가 요 가랜드를 사가지고 어, 영상 뒤에도 장식하고 되게 되게 잘 썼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요번에 또 똑같은 게 나왔더라고요. 여러분들 뒤에 장식용으로 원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셔도 너무 예뻐서 괜찮을 것 같고 제가 요번에 다른 입체 가랜드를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는 천 원짜리고 끈에 달려있어요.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린 건 직접 달아야 되는 거였거든요. 근데 얘는 아예 매달려 있어가지고 그냥 얘네를 뭐라고 해야 되죠? 일일이 좀 접어주면 되는? 그냥 꽃잎을 하나씩 펼쳐주기만 하면 이렇게 입체 형태로 애들이 볼륨감이 살아납니다. 보이시죠? 짠! 네, 제가 요 위에다가 지금 가랜드랑 아까 입체로 접은 거 두 종류 다 걸어봤고요. 얘네는 확실히 둘 다 예쁘고 사라 그러면 또 살 것 같고 어, 가성비가 진짜 좋은 파티 아이템이다. 아, 다음으로는요. 이거는 종이 꽃 볼 두 개 천 원. 제가 요런 건 또 처음 만들어 보는데요. 이거 좀 손이 많이 갈 것 같은데? 어, 일단 끈이 하나 있고 감겨진 끈으로 가운데를 묶어준 뒤에 부채처럼 펼쳐주세요.
아, 이게 무수히 많은 그런 친구들이 되어 있군요. 이렇게 그냥 막 꾸미면 되나? 이거는 분명히 여러분도 그럴걸요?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이게, 이게 무슨 소리람? <laughs> 이게 뭐야? 어, 고피디님이 샤워볼 같다고 <laughs> 하셨는데 그런 꽃이 또 완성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네, 다음은요. 콘페티 풍선 세 개 천 원. 아, 이거는요. 안에 종이, 예쁜 종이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한번 불어본 적이 있는데 처음에 좀 만져줘야지 종이가 나중에 불 때 이렇게 잘 돌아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잘 한 다음에 여기 고무줄이 하나 있어요. 안에 있는 거 빠지지 말라고. 고무줄을 풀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안에 이렇게 벚꽃이 흩날리는 풍선이 완성이 되고요. 후, 빰빠라밤. 네, 그렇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이거 정말 너무 예뻐요. 이거는 진짜 꼭 사야 된다라고 <laughs> 보자마자 느꼈는데 오천 원짜리 이건 뭐라고 해야 되죠? 봄봄 유리 돔 벚꽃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 굉장히 좋아해요. 역시나 좋아하긴 한데 딱 봤을 때 막 엄청 막 생각보다는 막 티가 별로 안 나요. 이 디퓨저보다는. 그래가지고 너무 예쁘고 이렇게. 어머나! 아, 여러분 제가 하나 또 빼먹은 게 있네요. 미니 벚꽃 가랜드 천 원. 벚꽃이 열여섯 장이 들어있습니다. 큰 벚꽃인데 하나는 꽃잎 안 뚫린 버전, 뚫린 버전 이렇게 있고 작은 벚꽃도 뚫린 버전, 안 뚫린 버전으로 좀 다채롭게 들어있는 그런 가랜드입니다. 어, 너무 예뻐요. 네, 짜잔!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이 친구는 가랜드를 끼는 동안에 끈이 풀린다는 거 빼고는 완성했을 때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모습이네요. 그럼 다음으로는요, 제가 또 굉장히 또 마음에 들었던 것 중에 하나예요. 어, 이 단 찬압 맞죠? 이 단 찬압 오천 원입니다. 어, 맨 윗뚜껑은 그냥 뚜껑이에요. 손잡이 역할을 해야 된다고 할까요? 그냥 여닫는, 여닫는 건데 요거를 이제 조금 약간 그 공기나 이런 게 안 들어가게끔 막는 고무 마개가 하나 있고요. 그냥 요렇게. 일단 그리고 아, 밑에도 역시나 똑같이 아, 좀 굉장히 좀 꼼꼼하게 되어 있는 타입이군요. 네, 요렇게. 그냥 기본 플라스틱 같은 느낌? 조금 진짜 좀 편하게 막 쓰기에 괜찮은 느낌의 그런 이 단 찬압인 것 같습니다. 피크닉용으로 딱 요거랑 세트인 것 같아서 예뻐요. 그리고 다음으로 도시락 삼천 원. 봄봄 도시락. 어, 내열 온도 마이너스 이십 도에서 팔십 도고 전자레인지 사용, 전자레인지 사용할 때는 뚜껑을 열고 사용을 하래요. 아, 너무 예뻐. 뚜껑도 너무 예쁘고 안쪽에 칸막이가 되어 있거든요. 샌드위치나 고구마 같은 뭐 그런 간단한 간식 넣고 다닐 때 되게 좋을 만한 딱 실용적인 사이즈와 그리고 너무 예쁜 디자인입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훨씬 훨씬 마음에 들어요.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원형 틴 케이스 천 원. 되게 안쪽에도 골드로 되어 있는데 이게 그냥 약간 뭔가 유니크한 느낌이 들어요.
<laughs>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천 원짜리 벚꽃 패턴 냅킨 스무 장이 들어가 있고요. 냅킨. 오케이. 그리고 아, 다음으로 다음으로는 입체 컵 뚜껑 세트 여섯 개 이천 원. 어, 요거는 되게 그 가성비도 괜찮고 디자인이 정말 고급스럽고 너무 예쁜 그런 테이크아웃 종이컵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물컵. 그릇이랑 컵 종류가 예쁜 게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제가 예전 다이소 리뷰 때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다이소 그릇이 좀 굉장히 잘 깨져요. 그래갖고 이번에 구입은 하지 않았는데 이 물컵은 그냥 플라스틱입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좀 부담 없이 쓸 수 있겠다 해서 구입을 했고 이천 원입니다. 만족스러워요. 후후. 그리고 이것은 벚꽃 종이접시 천 원. 몇 개니? 열 개가 들어있고요. 이것도 역시나 지금 이 전체적인 피크닉 피크닉 분위기에 굉장히 잘 맞아서 그냥 구입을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사실 뭐 쓸 것 같진 않아요. <laughs> 그리고 아, 요런 거 좀 쓸모있죠? 삼천 원 봄봄 투명 쟁반. 이게 조금 더 큰 쟁반이 있었지만 저는 좀 작은 걸 구입을 했고 그냥 이렇게 세워놨을 때도 너무 예쁘고 쓸 때도 너무 예쁜 쟁반인 것 같아요. 이거 전 참 잘 샀다고 생각해요. 벚꽃 아이스 캔디기 천 원. 벚꽃 무늬로 아이스크림을 얼릴 수 있는, 그러니까 뭐 주스 같은 거 얼려 먹거나 할 때 이렇게 그대로 꽃 모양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아이스 캔디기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천 원. 아, 그래서 저는 두 개를 샀습니다. 이거는 아, 정말 만족스러워요. 사실 약간 마감이 좀 덜렁덜렁 거리기 때문에 어, 오래 장시간 냉동실에 놨을 경우에 모든 음식 냄새를 이 벚꽃이 다 먹어버릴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벚꽃 무늬를 낸다는 것이 굉장히 유니크하기 때문에 구입을 하지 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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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요겁니다. 요거는 벚꽃 마우스 장패드 오천 원이고요. 이것도 종류가 세 가지인가 두 가지인가 있었거든요. 자, 어, 굉장히 도톰하네? 어머! 예쁘잖아. 사실 이거 좀 짧으면은 마우스 우리 이렇게 이렇게 쓸 때 다 삐져나가면 불편하잖아요. 밑에 키보드도 놓고 마우스도 놓을 수 있는, 아, 요거 굉장히 실용적인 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짜 도톰하거든요. 좀 잘 안 찢어지고 오래, 꽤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아, 만족스럽습니다. 여러분, 거의 끝이 나가요. 요거는 일명 샤쉐라고 하죠. 향주머니입니다. 벚꽃 향주머니. 어, 역시나 그 비누향 같은 느낌의 향이 나거든요. 어, 향이 그리고 생각보다 되게 세거든요. 그래서 걸어놓는 자체로 뭔가 되게 봄일 것 같은 느낌. 아, 요것도 만족스러운데요? 이거 괜찮아요. 아, 다음으로, 아, 대박. 맞아요. 또 저는 이거 놀라지 않을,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봄봄 망사 양말 이천 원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보고 왜 놀랐냐면요. 제가 이거 일본에서 만 원인가? 팔천 원인가 주고 너무 예뻐서 제가 양말이 비싸긴 한데 한 세 개 정도 샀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천 원짜리인데 약간 그 느낌이랑 비슷해요. 생각보다 너무 예뻐서 이거 진짜 봄에 신으면 완전 hot people, fashion people. 컬러 두 가지 있었는데 약간 연핑크 흰색 있었는데 저는 흰색으로 샀고요. 음. 아, 자수 양말. 이 양말은 조금 무난하게, 아까 이거는 사실 무난하게 신을 수도 없고 독특한 유니크한 패션 아이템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추천이고, 이거는 진짜 무난하게 자수 양말 이천 원이에요. 역시나 이것도 세 종류 정도 있었어요. 그래서 안쪽엔 자수가 없고 바깥쪽에만 이렇게 벚꽃 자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다음으로 짜란! 이거 뭐냐면요. 어, 봄봄 프랑스 자수 디아이와이 세트 삼천 원입니다. 제가 이것을 언제 수놓게 될지 모르지만 어쨌든 아, 이런 거 좀 느낌 있더라고요. 좀 괜찮은 것 같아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아, 또 역시나 패션 아이템인데요. 정말 이번에 너무 놀랐잖아요. 벚꽃 반지 천 원. 아, 이거 그런 건 있습니다. 근데 간혹 이제 금속 알러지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좀 예민하신 분들은 주의를 하셔야 될 거예요. 아, 진짜 너무 귀여운 거예요. 다이소 점점 액세서리 퀄리티가 올라간다 이런 느낌? 제가 또 하나 놀라는 게, 아, 귀걸이가 저번에 그 데이지 때도 생각보다 어, 나쁘지 않아라고 했었는데 이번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게 아니고 진짜 괜찮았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작은 알 귀걸이도 있었는데 저는 조금 어, 크기가 있는 타입으로 구입을 해봤고, 아, 세상에 이런 디테일이 보이세요? 디테일이 생겼어요, 여러분. 반지 귀걸이 너무 고퀄리티다. 괜찮다. 어. 그리고요, 벚꽃 와펜 천 원. 와펜도 종류가 세 가지인가 네 가지인가 됐거든요. 그 제가 다 살 뻔했는데 하나만 샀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요, 포스트잇과 함께 한정 수량으로 판매되는 to-do list와 데일리 플래너 각각 천 원씩이고요. 무난하게 가볍게 쓰기 좋은 제품. 그리고 아, 맞아요. 제가 이것도 샀었죠. 아, 샤워 커튼 삼천 원. 역시나 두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요. 어, 저희 집에 샤워 커튼을 좀 바꿀 때가 되긴 했어요. 좀 물때가 많이 껴가지고 요거는 제가 한번 사진으로 첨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벚꽃 강화 유리 필름 삼천 원. 디자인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폰용이고요. 본품. 오, 예쁘다. 이렇게. 음. 그리고 벚꽃 헤어핀이 있었네요. 헤어핀 천 원. 아, 요즘 또 이제 복고복고 하면서 요런 헤어핀 다시 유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다음으로 벚꽃 모양 퍼프 천 원. 다이소 화장 퍼프 굉장히 괜찮습니다. 굉장히 좀 쫀쫀한, 진짜 탁 만지면은 약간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쫀쫀하고 이게 꽃잎 하나하나 떨어져요. 그래서 열 조각짜리 퍼프고요. 한 조각에 백 원이네요. 마블 블렌딩 퍼프. 물방울 퍼프랑 모양이 똑같죠. 근데 디자인만 달라진 걸 거예요, 아마. 전 물방울 퍼프만 한 상자씩 놓고 쓰기 때문에 음, 다이소 퍼프 좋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 브러쉬도 몇 종류가 있었어요. 아, 이번 브러쉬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앵글 섀도우 브러쉬고 여기 이쪽에 이렇게, 이렇게 구슬구슬 알알이 들어있어요. 그래갖고 되게 딱 놨을 때 뭔가 되게 예쁜? 음. 근데 어, 뭐가 부드럽기는 한데 사실 촘촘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마무리에 털어주는 용도로 쓰는 게 좋고, 그리고 역시나 블렌딩 브러쉬 천 원인데 브러쉬를 하나만 사야 한다고 하면 저는 블렌딩 브러쉬를 또 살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봄봄 버핑 브러쉬. 어, 좀 똥똥하고 좀 짧아요. 그리고 약간 좀 그립감이 좋다고 해야 되나? 근데 브러쉬들이 정전기가 많이 나나 봐요. 여기가 이렇게 다 솟아있어요. 어쨌든 어, 굉장히 부드러운 듯한데 딱 만져봤을 때 느끼는 게 커팅이 너무 일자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를 때 약간 좀 고르게 뭉침 없이 발리는 타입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나 좀 마무리에 살짝 이렇게 털어내는 용도로는 괜찮겠지만 좀 장식용으로 괜찮을 것 같은 느낌? <laughs> 그렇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아이템입니다. 이거는 벚꽃 모양 슬라이스 팩이고요. 가격이 열두 개에 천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열두 개라는 게 이렇게 벚꽃 모양으로, 벚꽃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왜 오이팩 하듯이 이렇게 하나씩 벚꽃잎을 얹으면서 인간 벚꽃이 될 수 있는 그런 팩인 것 같습니다. 하... 네, 여러분, 이렇게 다이소 봄봄 시리즈 마흔일곱 개인가요? 마흔일곱 개 제품 리뷰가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말로 끝이 난 것이 아닙니다. 아, 왜냐고요? 아, 바로 아, 코너 속의 코너! 미아의 베스트 쓰리를 뽑아야 되기 때문이죠. 생각보다 괜찮은 게 많았거든요? 딱 세 개만! 너 딱 세 개 살 수 있어 한다고 하면 안 돼, 네 개 사면 안 돼요. <laughs> 바로 베스트 쓰리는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겁니다! 짜잔! 벚꽃 모양 아이스 트레이. 아, 요거는, 요거는 좀 포기할 수가 없어요. 아니, 이렇게 벚꽃 모양으로 예쁘게 올릴 수 있는 아이스 트레이가 있다니 여기다가 주스를 올려서 아이스크림으로 많이 만들어 먹고 말테야. <laughs> 다음으로 베스트 투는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겁니다! 이거 돔! 돔 벚꽃. 아, 요거는 요건 안 살 수가 없어요. 책상 위에 하나 있다는 것만으로도 뭔가 전체적인 분위기가 봄봄할 것 같고 왠지 꼭 어린 왕자가 장미꽃을 키우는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마지막 봄봄 시리즈 단 하나만 사야 한다면 사고 싶은 베스트 일 위는요?
뚱뚱뚱뚱뚱 짜잔! <laughs> 이겁니다. 봄봄 도시락 동 삼천 원! 어허, 이건 포기할 수가 없겠어요. 칸막이가 나뉘어져 있는 것도 예쁘고요. 이 전체적인 색감 이런 것들이 너무나 봄봄해서 아, 이렇게 딱 갖고 다니면 음, 다이어트식도 문제없어. <laughs> 그런 느낌? 너무 예쁜 것 같아서 이거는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아, 여러분! <clears throat> 정말 마지막 한 가지 아이템이 하나가 더 나왔습니다. 스텐 캔 텀블러 오천 원입니다. 얘는 가격이 좀 있어요. 어? 얘도 너무 예쁜데? <laughs> 빨대가 되어 있는 귀여운 캔 텀블러. 그렇지만 빨대 설거지가 귀찮기 때문에 우리는 빨대는 이용하지 맙시다. 잠시 어, 제가 이 세팅하는 과정에서 어, 고피디님이 새로운 의견을 주셨습니다. 고피디님 잠시 들어와 주시겠습니까? 아까 저의 순위에 동의하지 못하겠다고 하셨는데 그것은 왜입니까?
아니, 일단은 이게 너무 어, 객관적이지가 않아요. <laughs> 야, 이거 이거 그래 이, 그거 이뻐.
그게 왜요?
이거 이뻐. 이거 이뻐.
이쁘잖아요.
근데 너가 도시락을 싸 싸갖고 다니지 않아요.
갖고 다녀요.
뻥치지 마세요.
갖고 다녀요. 아니라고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면 코너 속의 코너 속의 코너 고피디의 베스트 쓰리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솔직히 내가 딱
베스트 쓰리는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나도 이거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
오, 그죠?
왜냐면 아니, 이쁜 게 아니라 이게 바, 바가 있어서 좋네요.
예쁘죠? 바가 있어요?
예, 이 바가 있어가지고 이게
빠가 야로. 그 베스트 이 위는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저는
가랜드요? 가랜드도 예쁘죠?
아니야, 이건 진짜 솔직히 말해서 요거 컵.
아, 오, 오, 오! 그래, 뭐 괜찮긴 해. 예뻐. 너무
아, 이천 원이야? 아, 천 원인 줄 알았잖아.
이천 원인데 여섯 개야.
아, 진짜 정신 차려.
근데 완전
그 퍼프에 퍼프. 그 퍼프 이 등 이거 실용적이잖아. 이거 그러니까 제품이 좋고 안 좋고 떠나서 내가 이걸 지금 충동적으로 샀지만 내가 이걸 충동적으로 또 이거 이거 사, 사람
베스트 일 위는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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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
요거 요거 요거죠. 아, 이거 이거 되게 퀄리티가 좋네요.
마우스패드. 응, 퀄리티 좋아. 근데 난 마우스패드가 필요가 없거든.
이게 그
<laughs>
아니, 마우스 패드가 왜 필요 없어요? 너 편집할 때 이거 쓰면 되게 좋아요. 이게 되게, 이게 좋습니다.
오이. 네, 이렇게 정말로 끝이 난 미아의 다이소 봄봄 시리즈 왔다지름신 끝이 났습니다. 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음, 저는 너무 열변토해서 어지러울 지경인데요. 저의 이 왕지름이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소비 활동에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저의 컨텐츠가 재미있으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은 혹시 오늘 제품 중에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댓글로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그러면 저는 더 재미있고 더 새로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